이재명 정부의 9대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덕도 신공항을 2029년까지 개항하고 연계 교통망을 확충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2029년까지 24시간 운영이 가능하도록 동남권 관문공항으로 개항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오는 3월 완료 예정인 사전 타당성 조사 이후에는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와 기본계획 수립에 곧장 착수하겠습니다. 건설과 운영의 효율 극대화를 위해서 가덕 신공항 건설공단, 가덕 신공항 공사를 적기에 신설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부산 신항, 철도를 연계하는 물류 트라이포트를 구축해서 부산이 명실상부한 동북아의 물류 허브로 도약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가덕도 일원에 공항 복합도시를 건설하고 조성될 글로벌 물류단지 내에는 세계적인 물류기업 유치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을 근거로 하는 저비용 항공사 유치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지역의 여객 항공산업과 상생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부울경 어디에서나 가덕도 신공항에 닿을 수 있는 GTX급 철도망을 구축하고 연결도로와 연계 광역교통망 확충을 추진할 것입니다. 둘째, 2030 부산 세계박람회의 유치 성공 기반을 차질 없이 마련하겠습니다. 지난 1월 두바이 엑스포장에서 열린 한국의 날 행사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께서 2030년 한국의 해양 수도 부산에서 다시 만나 세계 대전환이라는 담대한 항해에 함께하기를 기대한다 하시면서 세계 박람회 유치 의지를 천명하셨습니다. 2030년 세계 박람회의 개최지가 결정되는 내년 11월까지 부산의 유치 경쟁력을 극대화하겠습니다.
국무총리를 추진위원장으로 선임하고 세계박람회 조사단의 현장 방문이 있을 경우 제가 직접 영접에 나설 것입니다. 개최 예정지인 북항 일원의 통합개발 사업을 2030년까지 차질 없이 완료하겠습니다. 시베이 파크선 트램을 비롯해서 저탄소 친환경 대중교통수단을 확충함으로써 전국 방방곡곡에서 손쉽게 박람회장을 방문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차원의 고위급 정책협의회를 구성해서 부산 시민의 숙원인 미군 55 보급창 제8부두 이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셋째, 부산을 해운산업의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해운업계 위기관리와 해운정보 중심의 지식산업 기반 마련을 위한 해운거래소 설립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해양 데이터 산업 혁신 클러스터를 지정해서 부산을 해운정보산업의 선두주자로 육성할 것입니다. 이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현대상선과 같은 해운기업 본사를 부산에 대거 유치할 것입니다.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부산형 공유대학, 연합해양물류과정을 신설할 것입니다. 부산의 인재와 부산의 산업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겠습니다. 부산항만공사의 자율성 확대를 위한 특별법 제정, 부산항만공사를 주축으로 한 글로벌 터미널 운영회사 설립 방안을 적극 모색하겠습니다. 넷째, 부산을 수소경제의 허브로 육성하고 부품산업의 친환경 미래산업 전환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부울경 수소산업벨트를 구축해서 수소경제권을 실현하겠습니다. 동남권 수소배관망 구축과 같은 주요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신항의 해운항만 컨테이너 물류를 위한 수소 생산과 공급시설을 조속히 구축하겠습니다. 통영, 울산의 가스 저장 시설과 부산신항의 벙커링 기지를 연계한 LNG, 수소, 암모니아 에너지 메카 클러스터 조성을 적극 추진합니다.
부산의 자동차, 선박 부품, 조선 기자재와 같은 전통 제조업이 미래차 부품 산업과 신재생에너지 산업으로 신속하게 전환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블록체인 특구를 활성화해서 부산을 핀테크, 디지털 자산 거래의 중심지로 육성하겠습니다. 핀테크 연구단지를 조성하고 지역 기업의 디지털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가상자산의 발행 거래와 같은 블록체인 생태계 전반을 관리할 수 있는 블록체인 진흥원 설립을 하겠습니다. 이를 위한 관련 법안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투자자를 보호하고 시장 교란 방지를 위한 충분한 안전장치를 마련할 것입니다. 부산시와 가상자산업계가 협업해서 가상화폐 공개, 증권형 토큰 발행이 활성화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여섯 번째, 부산을 글로벌 문화예술 관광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최근 비대면 문화의 확산으로 OTT, 게임, 웹툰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K-팝에서부터 K-드라마까지 K-문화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 영화제로서의 위상을 갖춘 부산국제영화제에 대한 국가 지원을 체계화하겠습니다. 해운대 센텀 영화의 전당 일원의 인프라를 정비해서 영화와 문화가 어우러진 축제의 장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영화, 영상뿐 아니라 부산의 게임, 웹툰 산업 인프라를 보다 강화하겠습니다. 부산을 거점으로 한 글로벌 투자 배급사의 육성, 웹툰 산업 발전을 위한 산학관 협력 모델 구축, 게임 문화 콘텐츠 융합 복합타운 조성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동남권 관광벨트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부울경의 영화, 영상 촬영지를 관광 상품화해서 특색 있는 관광자원 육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부산의 동서균형발전 차원에서 서부산권의 세계적인 전시 공간과 마이스 시설 유치를 지원하겠습니다. 낙동강 하구 일원의 제1호 국가도시정원 지정과 조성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광역교통망 확충으로 부울경 메가시티 1시간 생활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울산, 양산, 김해를 연결하는 동남권 순환광역철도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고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의 재정사업으로의 전환을 적극 추진합니다. 이미 추진 중인 하남 하단 녹산선은 가덕 신공항을 비롯해서 진해 응동, 경남 도청까지 구간 연장을 적극 모색합니다. 부산 신항, 김해 고속도로 간, 그리고 가덕대교 송정 IC 간 고가도로와 같은 광역도로 확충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동해선, 경전선 이 두 철도선의 기점 그리고 종점이자 부산의 도심과 가덕도 신공항의 연결점이 되는 부전역을 부울경 메가시티 중앙역으로 강화하고 주변 지역의 종합개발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동남권 도시 간 통합적인 생활권과 경제권이 형성되고 부산에서 전남 광주까지 이르는 국토 남부권 연계가 획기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경부선 철도를 지하화하고 그 속에 숲길, 청년 창업 문화공간, 청년 기본주택 조성을 위한 마스터플랜을 수립하겠습니다. 경부선 철도는 서울과 부산을 잇는 대한민국 철도의 대동맥입니다. 그러나 경부선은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부산을 비롯한 주요 도시들의 도심을 단절시켜 왔습니다. 이제 부산의 오랜 단절과 쇠퇴를 해소하겠습니다. 사람은 지상, 차량은 지하라는 대원칙 아래 부산 도심을 단절시킨 경부선 철도, 그 중에서 구포역, 부산진역 구간의 지하화를 추진합니다. 해당 구간의 철도 시설을 재배치할 것입니다. 기존 경부선 철도 구간에 시민과 청년이 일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부산의 미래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청년 기본주택, 청년 창업 문화공간, 그리고 숲길을 조성하기 위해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서부산권 재도약의 기회로 만들겠습니다. 아홉 번째, 부산 지역 내 의료 격차를 해소하고 공공의료 벨트를 완성하겠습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19 팬데믹을 겪으면서 전 세계는 공공의료 시스템과 보건의료 컨트롤 타워의 중요성을 다시금 절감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의 공공의료 시스템은 부산의료원에만 의지하고 있는 아주 열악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제2의 도시라는 명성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현실입니다. 현재 추진 중인 서부산의료원이 적기 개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제 역할을 기다려온 침례병원의 공공병원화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기존 부산의료원은 지역 내 보건의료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기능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